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하늘을 봐. 저건
천벌의 날. 세상이 산산조각 났어도 여전히 사람들 머리 위에 떠있군.
정말 장관이군.
이 정도는 장관이라고 할 수 없지. 과거 니카도로는 저 거대한 검으로 아퀼라의 천상국가뿐만 아니라 여러 도시국가를 파괴했어. 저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크렘노스 사람의 신앙에 가까워. 전장에서 용맹하게 희생된 영혼은 니카드로가 거머쥔 창날로 재련되어 신앙이 가진 위력의 일부가 됐지. 그게 바로 티탄의 정벌이야. 니카드로와 그의 권속, 그리고 분쟁을 믿는 사람들은 거칠 것 없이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머쥐었어. 목숨을 잃는다 해도 영원한 영광을 안게 되었지.
과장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황금의 전쟁 시기 크렘노스 성이 패배한 전적은 내가 아는 것만 해도 세 차례야.
음모와 계략에 패배하는 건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야. 부끄러워해야 할 쪽은 비열하고 약해 빠진 녀석들이지.
하긴 명예 없이 돌아오느니 싸우다 죽겠노라는 말처럼 크렘노스인은 올곧은 성격으로 평생 전장을 누볐잖아. 자그레우스께서 너희를 농락하는 걸 가장 즐긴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 하지만 그것도 다 지난 일이지. 내가 무슨 생각 중인지 알아? 마이데이?
좋은 생각은 아니겠지. 간결하게 얘기해봐.
이건 원정이기도 하지만 승부에 더 가까워. 여기까지 왔으니 둘이서 통쾌하게 겨뤄보는 게 어때? 너와 내가 그 당시 크렘노스 제전을 재현하는 거야. 난 크렘노스 성에서 가장 성대했던 전투 경기를 경험해보고 싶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정벌에서 더 많은 명예를 차지하고 싶거든. 누가 미치광이 권속을 더 많이 처치하는지 보는 거지. 어때?
뭘 걸 건데?
니카도르를 향한 최후의 일격.
재밌네. 도전을 받아들이지.
제가 잘 아는데 저 녀석은 혼자 싸우는 걸 좋아해요. 여기서부턴 길이 두 갈래로 나뉘니 당신은 저와 함께 가시죠. 속도는 겨루지 않고 전리품 수만 따지는 거야. 숫자를 세는 건 자각에 맡기는 걸로 하고. 걱정 마. 이분이 처치한 적은 합산하지 않을 테니까.
마음대로 해. 합산해도 상관없어. 너흰 이곳에 대해 아는 게 없으니 10걸음 먼저 가봐. 내가 양보하지.
완전히 무시당했네. 그럼 나도 사양하지 않겠어. 이만 출발하죠. 무사히 착륙했네요. 이 길에 있는 적들이 저희에게 맞설 만한 실력자였으면 좋겠군요.
생명 하나의 수수께끼지.
이제야 그럴듯한 상대를 만났네요. 시작하죠. 우승은 저희 몫입니다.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팔각을 넣어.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두 놈을 처치했어요. 시작이 좋네요. 저희가 힘을 모았으니 절반으로 따져야죠. 그래야 공평한 경쟁이랍니다.
걱정 마세요. 마이데이도 저도 꽤 강하거든요. 혹시 좀 전에 그 녀석 눈빛을 보셨나요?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드러내고 싶지 않고 싶은 눈치였죠. 마이데이에게 종족과 명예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이렇게 폐허가 됐다 해도 녀석이 자유로울 수 있는 곳은 크렘노스 성뿐이거든요. 이제 저희랑 헤어졌으니 어디 가서 질질 짜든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친구이자 적 같은 사이였어요. 녀석과 함께할 때면 언제나 경쟁심이 불타올랐죠.
가만히 서 있는 걸 보니 항복할 생각인가 봐.
네가 뭘 알아? 우린 전략을 짜는 중이라고. 가죠. 굳이 우열을 가려야 하는 건 아니지만 전 지는 건 딱 질색이거든요. 와, 굉장하네요. 쇠사슬을 따라 반대편으로 가야 하나 봐요. 이 정도는 되어야 그 거대한 검으로 향하는 길이라 할 수 있겠죠. 어? 어느 틈에 거기까지 간 거야?
얘기했잖아. 성의 지형도 모르는 너희가 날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 겸사겸사 덧붙이자면 6명이야.
운이 좋은데? 이쪽 길엔 수비병이 별로 없었거든. 서두르지 마. 이 쇠사슬 다리만 건너면 곧바로 따라잡아 줄 테니까.
전제는 네가 거길 건너갈 수 있냐는 거야. 쇠사슬에 떨어진 낙뢰 봤지?
그건 평범한 낙뢰가 아니야. 무작정 건너는 건 죽음으로 뛰어드는 거나 마찬가지지. 여기 예언 비석이 있네요. 자세히 살펴볼까요? 어쩌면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요. 됐어요. 이러면 무사히 건널 수 있을 거예요. 어때? 곤란한 얼굴을 하고 있네. 그럼 난 먼저 간다.
이까지 벼락이 크렘노스 성의 전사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꽤 재빠른데?
네 앞가림이나 잘해. 이 밑 끝없는 심연이라.
운도 좋고 목숨줄도 길다니까 질투나 죽겠군. 아, 아찔한 관문이었어요. 저희의 균형 감각이 좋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여긴 휴게실일까요? 뭔가 이상한데? 예전에 경기에 참여했던 전사들은 다 여기서 쉬었던 걸까요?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잡동사니네요. 먼지가 잔뜩 쌓인 걸로 봐선 오랫동안 방치된 것 같아요. 마이데이의 동족이 떠날 때 남기고 간 걸까요? 분명 오크마에서 보셨을 거예요. 눈으로만 구별해내긴 좀 어렵지만요. 외모는 저희와 다르지 않지만 저희와 다른 전통을 가졌을 뿐이죠. 녹음된 소리가 나는 물건이네요. 요즘 사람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죠. 이걸 챙겨가실래요? 흔들면 소리가 나서 꽤 재미나답니다. 사진 외에 여러분의 여정을 좀 더 다채롭게 만들어줄 물건일지도 모르잖아요. 이건 잠언 석판? 오래 방치된 옛 물건이 아니라 새 것 같아 보여요. 누군가 남기고 간 걸까요? 알아볼 수 없는 룬 문자인 걸 보니 크렘노스 성의 고대 문자인가 보네요. 그게 무슨 뜻이죠? 여기요, 한번 해보세요. <laughs> 걱정 마세요. 옆에 전문가가 한 명 더 있잖아요. 마이데이와 합류하면 그때 물어보시죠. 그나저나 계속 궁금했는데 천외에서 오신 분이 어떻게 앰포리어스의 문자와 언어를 이해하실 수 있는 건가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앰포리어스와 천외 너머의 세계의 교집합이 많은 걸까요? 그렇지만 사료에서 그런 내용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는데 어쩌면 여러분의 등장으로 많은 일이 뒤바뀔지도 모르겠네요.